야채 가격이 금값이죠? 알타리 한 단으로 쉽고 간단히 담그어요. 흙과 잔털을 긁어내고 천일염을 뿌려 살짝 잘 구워요. 무청이 휘어지면 잘절거진 거예요. 흐르는 물에 세번 헹구어서 물기를 빼주고, 저는 김장할 때 넉넉히 해서 냉동해둔 김장 양념을 사용해서 간단하게 담글 거예요. 김장 양념을 넉넉하게 해서 냉동해두면 봄철에 간단하게 김치를 담글 수 있어요. 알타리나 겉절이 같은 것도 쉽게 할수 있죠. 색깔이나 맛도 똑같아요. 알타리안당 3900원으로 보름은 걱정 없겠어요.